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선생님이랑 이 독서교육을 같이 해볼 건데요. 이 시간에 행하는 독서교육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책, 이 시간에는 아리스토텔레스, 선생님이 참 존경하는 철학자이자 사상가인 아리스토텔레스의 니코마코스 윤리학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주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니코마코스 윤리학 처음 들어보지 않나요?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이 책을 왜 읽어야 하는지, 그리고 여러분에게 이 책을 읽으면 좋은 점이 뭔지 선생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얼굴이 지금은 너무 크죠? 살짝 줄여놓고 선생님과 함께 한번 독서의 세계로 빠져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 시간에 선생님이 소개해주고 싶은 책은 아리스토텔레스의 니코마코스 윤리학이라는 책으로 행복의 조건이 무엇인지에 대한 정답을 찾는 책입니다. 이 책의 큰 틀은 행복의 조건을 묻고 행복이란 건 대체 어떤 것으로부터 있고 행복한 삶이란 어떤 것인가에 대해 여러분이 스스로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이 니코마코스 윤리학, 이 앞에 니코마코스가 대체 뭐길래 니코마코스 윤리학이라 불릴까? 니코마코스라는 거는 사상가들의 의견이 좀 다르게 하지만 대체적으로 주류된 의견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아들이라는 의견입니다. 이 아리스토텔레스가 아들에게 행복한 삶을 위해서 어떠한 삶이 필요하고 어떠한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소개해주고 아빠의 마음을 담은 편지라고 이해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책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니코마코스의 윤리학의 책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니코마기 윤리학의 인간의 궁극적 목적, 즉 우리가 행동하고 살아가는 목적이 행복에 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고유한 기능이 탁월하게 발휘되는 품성 상태인 덕, 그리스어로 아르테라고 합니다. 이 덕에 따른 활동이 행복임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살짝 어렵지만 선생님과 함께 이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들도 책을 읽고 선생님을 찾아오면서 이 덕이라는 것, 그리고 왜 덕 있는 삶, 즉 도덕적인 삶이 행복한 삶인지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의 철학적 중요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불행을 원하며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여러분은, 저는 행복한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이 책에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행복이 무엇이고 어떻게 도달해야 되는지 이것에 대한 체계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이 책을 저술하였습니다. 지금 유행하고 있는 주제중심 접근법이 이때도 아마 아리스토텔레스가 이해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책은 주제별로 어떤 핵심 주제를 만들고 이 주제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는 것으로, 논증하고 있는 것으로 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행복의 조건이 인간의 본성 안으로부터 있다는 것을 규정하고 인간의 완성을 이야기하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이야기는 우리가 스스로 행복해질 수 있음을 아빠의 마음으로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채팅창을 잘 보고 있고요. 여러분들 잘 출석 체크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어서 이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 어떤 사람인지 궁금할 거라 생각합니다. 자, 구글에 있는 이미지에 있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석상화된 만화된 모습을 보면 됩니다. 선생님이 재밌게 한번 글을 구성해 봤습니다. 선생님이 한번 좋은 목소리를 읽어볼게요. 안녕. 나는 아리스토텔레스 아저씨야. 나는 기원전 384년에 그리스의 북동부 스타게이로스 지방에서 태어났어. 당시 문화와 사상의 중심인 아테네와는 좀 거리가 떨어져 있지. 나의 스승이신 위대한 플라톤 선생님이 아카데미아에서 열심히 공부했지만 외국인이라는 신분적 한계 때문에 아테네 정치에는 직접 참여할 수 없었어. 그래도 아저씨는 좌절하지 않고 정치학, 논리학, 미학 등 많은 책을 쓰고 과학, 수학 같은 다양한 공부를 해서 리케이온이라는 스승님 못지않은 학교도 세우고 위대한 사상가의 반열에 오를 수 있어서 너희들도 아저씨처럼 공부하면 위대한 사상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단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잘 읽고 아직 질문이 없어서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니코마코스 윤리학의 책의 구성과 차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니코마코스 윤리학은 총 10권으로 구성되어 있고, 선생님이 이전에 이야기했듯이 주제를 가지고 주제 중심으로 이 주제가 왜 필요한 것이고 이 주제에 대한 논증을 차근차근 해나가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선생님이 간단간단하게 빠르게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1권에는 13개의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선을 찾아서, 행위와 정치, 어떻게 논의할 것인가, 선으로 가는 일반적인 생각, 세 가지 삶의 행복, 그리고 선의 이데아라는 것, 우리가 찾는 선과 행복, 정의된 행복과 통념, 행복에 이르는 방법, 운명적 행복, 그리고 죽음과 행복, 찬사와 명예, 영혼의 탁월성 등 1권에 아리스토텔레스가 문제의식과 이 핵심 주제들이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총 10권을 읽기 어렵다면 책 중에 청소년을 위한 니코마코스 윤리학도 있고, 여러분이 전문서적으로는 1권만 읽어도 이 사상이 왜 읽어야 되는지, 행복이란 게 무엇인지 충분히 생각하기엔 선생님이 중학교 수준에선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2권에서는 9개 주제, 덕성, 즉 도덕성의 기원, 성격과 습관, 덕성과 즐거움 그리고 고통, 품성과 행위, 덕성의 베품, 덕성과 품성, 덕성과 그 품성의 모습, 중용과 극단, 중용에 이르는 실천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3권에 가면 12개의 주제로서 고의성과 비고의성, 합리성의 선택, 숙고, 소망, 책임, 용감함, 겁많음, 용감함의 여러 모습, 고통, 절제, 절제와 무절제, 쾌락과 욕망 이를 주제로 하고 있고요. 4권에는 9개의 주제, 너그러움, 호탕함, 포부가 큼, 명예와 덕성, 온화함, 교제와 덕성, 진실함, 재치와 수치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어서 5권에는 11개의 주제로 정의와 정의롭지 못함, 덕성의 한 부분으로서 정의, 공정하지 못한 사람, 잘못을 바로잡는 정의, 교환의 가치로서 정의, 정치적 정의인데 선생님이 오타가 났네요. 이해해 주시고요. 자연법의 법적 정의, 정의의 자발성, 정의의 문제들, 근원적 공정성, 자발적 부정의의 문제. 이어 6권에선 13개의 주제, 올바른 이성, 덕성의 사유, 학문적 인식, 기회, 기회와 실천, 직관적 지성, 예지, 실천적 지혜의 유형, 숙고 이해, 실천적 지혜의 여러 경우, 실천적 지혜, 철학적 지혜, 실천적 지혜와 덕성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7권에서 나가기 전에 여러분들, 네, 아직 질문이 없고, 혹시 소리 잘 들리나요? 친구들, 선생님 말소리 잘 나가나요? 네.
선생님 말소리 잘 들리죠? 잘 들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선생님. 네, 그럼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권에는 총 14개의 주제, 피해야 할 성품 3가지, 여기가 중요하죠. 자제할 줄 아는 사람, 피해야 할 3가지 성품, 자제할 줄 아는 사람, 절제력이 없는 사람과 무지, 자제력 없는 사람, 짐승의 성품, 분노, 욕망, 자제력, 자제력 없음과 유희, 그리고 방종과 자제, 자제하는 힘, 자제력과 인내심, 그리고 쾌락과 선, 쾌락에 대한 통념들, 쾌락과 행복, 육체적 쾌락과 본성. 8권에는 14개의 주제, 친애, 친하게 지내는 사랑하는 대상에 대해서, 친애의 대상, 선의, 친애의 완성, 최고의 친애와 친애들의 특성에 대하여서, 그리고 친애와 최고의 선, 사랑하는 것, 사랑받는 것, 친애와 공동체, 친애와 국가체계, 친애와 정의, 그리고 친애와 가족, 동등한 관계의 친애, 동등하지 않은 관계의 친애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두 권에서는 이 모든 앞에 다룰 건들을 정리하는 의미로 다루고 있으면서 9권에서는 12개 주제로 봉사와 두 가지 친애 중 한 가지의 선택, 친애의 단절, 자신에 대한 친애와 친애와 호의, 친애와 합심, 은혜를 베푸는 것과 받는 것, 자기애는 어떻게 나누어지는지, 그리고 중요한 행복과 친애, 그리고 여러분이 궁금해할 만한 친구의 수와 친구들이 기쁨과 슬픔, 친애와 친구의 존재. 하이라이트인 10권에서는 9개의 주제로 쾌락, 그리고 쾌락과 관련된 통념들, 쾌락에 관한 통념들의 검토, 쾌락이란 대체 무엇인가, 쾌락의 종류와 행보에 대하여 쾌락과 관조적 활동, 그리고 정의된 행복과 통념들, 윤리학과 입법, 국가체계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이 여러분이 이 책 니코마코스 윤리학을 읽어야 하는 이유는 여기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세 가지 삶의 행복을 아리스토텔레스는 나누고 있고, 여러분이 추구하는 행복이 무엇인지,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가치가 있다 라는 걸 꼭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저자가 아리스토텔레스가 생각한 삶의 형태는 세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쾌락을 주로 추구하면서 사는 향락적인 생활의 유형. 두 번째로는 명예로운 삶을 추구하며 사는 정치적 생활의 유형. 그리고 세 번째 유형은 철학적 행복을 추구하는 관조적 생활의 유형이 있었습니다.
니코마코스 윤리학 1권에 발췌된 내용을 선생님이 잠깐 읽어주면, 사람들이 영위하는 생활을 보고서 판단하건대 사람들, 특히 아주 속된 사람들은 선이나 행복을 쾌락과 동일시하는 것 같다. 여기에는 얼마쯤 근거가 있는데 그들은 향락적 생활을 선호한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사르다나팔로스와 취미가 같다는 것이다. 여기서 사르다나팔로스라는 거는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 중에 성공한 정치인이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여러분 이해가 빠르겠죠? 즉 당시 귀족 중에서 왕 중에서 굉장히 향락적인 생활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걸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기 행실의 핑계로 삼는다. 그러나 교양 있고 행동하는 삶을 사는 이들은 명예를 선이자 행복이라고 본다. 니코마코스 윤리학 1권에서 발췌하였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삶의 형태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어떤 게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삶의 형태인가요? 자, 1등으로 한번 대답해 볼 사람. 자, 여러분 세 가지 중에서 어떤 삶의 형태를 선호하나요? 자, 쾌락적, 윤리적, 쾌락적, 그리고 정치적, 그리고 관조적 삶 중에서 여러분 추구하는 삶이 뭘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마 친구들이 생각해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생각을 선생님한테 좀 나누어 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떤가요? <laughs> 아, 솔직하네요. 네. <laughs> 하림이랑, 그래. 다, 서준이도 그렇고 쾌락적 삶이라고? 대부분 친구들이 쾌락적 삶이라고 했는데, 선생님 또 나름 우리 친구들한테 기대를 한 게 그래도 쾌락적 말고 다른 삶을 추구하고 있다고 대답을 할 거라고 기대했는데 역시 우리 친구도 솔직합니다. 잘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저자는 쾌락적 삶보다는 여러분에게 최고의 행복을 주는 게 철학적 지혜에 따르는 관조적 삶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선생님 차근차근 읽으면서 찾아봐도 좋고 선생님이 오늘 수업에서 조금의 힌트를 주고자 합니다. 왜 아리스토텔레스는 최고의 행복을 철학적 지혜에 따르는 관조적 삶이라고 했을까요? 선생님이 굉장히 존경해서 마지 않는 이분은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최고선, 즉 행복에는 조건, 필수 조건 세 가지가 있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자족, 성취 가능성, 두 번째는 완전성, 세 번째는 자족성입니다. 각각 간단히 설명드리면 자, 인간의 노력으로 달성할 수 있어야 행복할 수 있다. 즉 이것을 성취 가능성이라고 합니다. 여기요. 그리고 완전성이란 그 자체, 즉 추구되는 그 자체가 목적이고 다른 것을 위해서 추구되는 게 아닌 것. 대표적으로 여러분 돈 좋아하죠? 이 돈은 그 자체로 추구되기보다는 행복을 위한 조건으로 추구됩니다. 그래서 돈보다는 또는 성적보다는 행복의 조건으로서 추구되는 것들이 돈과 성적이기 때문에 이 완전성을 갖추지 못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조건인 세 번째인 자족성은 그것만 있으면 아무 부족함이 없고 가치가 더해지지 않는 걸 자족성이라고 한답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을 아리스토텔레스가 논증을 해봤더니 결국에 세 가지 조건 모두를 만족하는 건 오로지 행복뿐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논증을 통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최고 목적, 삶의 목적은 행복한 삶이라는 것을 이 책에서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중학생 수준에서 행복하고 잘 살기 위한 조건, 우정과 정의, 이것이 아리스토텔레스가 우리에게 주는 힌트입니다. 우리 처음 도입부에 얘기했죠. 니코마코스 윤리학이란 책 앞에 있는 니코마코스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아들로 여겨진다. 이 아버지의 마음으로 아리스토텔레스는 아들에게 청소년으로서 뭐가 필요한가 이야기를 해봤더니 아들에게 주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조언 두 가지를 가져라. 우정과 정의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니코마코스 윤리학에서 아들에게 잘 살아가는 것, 즉 인간으로서 잘 행위하는 것, 최고성과 덕성을 갖는 것이 꼭 뭐가 필요하다? 우정과 정의가 필요하다는 것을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든 인간관계의 핵심은 정의를 바탕으로 삼는 진정한 우정의 관계여야 된다는 것이 아빠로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진정한 우정으로 친구를 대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니코마코스 윤리학 8권에 있는 내용을 여러분에게 좀 발췌해서 보여주고자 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생각하기에 사람은 본성상 둘씩 짝지어 살게 되어 있고 그래서 우린 교과서에서 사회적 동물이라 배웠습니다. 이것은 정치적 공동체에 소속되는 것보다 더 본성에 가까운 것입니다. 즉 가정, 우리 가족이 폴리스라는 사회단체보다 더 먼저인 것이다.
남편이 아내에게 어떻게 처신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더 일반적으로 말해서 친구가 다른 친구에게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 어떻게 정의롭게 살아가는지의 문제와 결코 다르지 않은 것처럼 보인다. 왜냐하면 한 친구가 다른 친구에게 가지는 정의로움이 그가 이방인에게 가져야 하는 정의로움과 다른 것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이처럼 아리스토텔레스는 우정과 정의의 가치를 행복의 필수 조건이자 이 우정과 정의를 갖는 것이 우리가 이 사회, 혼란한 사회에서 살 수 있는 필수 조건으로 생각하였습니다. 자, 결국 이 니코마코스 윤리학의 핵심은 행복의 답, 행복의 모든 조건은 여러분 안에 갖춰져 있습니다. 여러분을 스스로 자아 실현하고 발견하고 완성하는 것, 옆에 있는 친구를 사랑하고 우정을 나누고 정의를 사랑하는 것, 그리고 나 자신의 가능성에 생각해보고 이 가능성을 모두 달성하는 것, 이것이 아리스토텔레스가 아빠로서 우리에게 주는 행복의 조건입니다. 그리고 그의 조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여러분이 한번 행복에 대해 생각해보고 스스로에 대해서 행복의 조건이 무엇인지 한번 탐구해보고 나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옆에 있는 친구와 우리 가족에 대한 이해와 공감까지 나아가서 스스로에 대해 인식하고 삶을 성찰하고 살 수 있다면 누구도 원망하지 않고 스스로 책임지는 삶을 살 수 있다고 선생님은 생각합니다. 자, 과연 여러분을 행복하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니코마코스 윤리학과 함께 그 답을 스스로 찾아보길 바랍니다. 자, 오늘 독서교육은 이것으로 여러분에게 권유하는 것으로 마치고, 여러분이 오늘 듣고 이해가 안 되는 건 선생님한테 지금 집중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좋은 질문입니다. 본성이라는 오타입니다. 본성. 네. 우영아. 자, 친구들 그러면 혹시 선생님한테 궁금하거나 이 책 어떤 거에 대해서 뭐 질문할 게 있을까요?
네, 없으면 선생님이 일단 니코마코스 윤리학 만화책을 학교에 사다 두었습니다. 여러분 학교에 등교할 때 선생님 얘기를 듣고 한번 읽어보고 싶다 라고 하면 선생님이 책을 빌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읽은 지금 구매처를 알려달라는 친구가 있는데, 선생님이 읽는 니코마코스 윤리학은 전공서적이라 되게 내용이 어렵고, 여러분들이 읽는 니코마코스 윤리학 선생님 추천하는 건 청소년을 위한 니코마코스 윤리학이 있습니다. 그 지땡땡 그리고 옥땡땡 뭐 내 땡땡 다 땡땡에 니코마코스 윤리학 치면 모두 책이 살 수 있는 데가 나온답니다, 친구들. 그래서 선생님의 얘기를 듣고 조금이라도 흥미를 가졌으면 좋겠고, 여러분 이렇게 시간을 내서 선생님 이야기를 들어서 고맙고, 선생님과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가정에서 옆에 가족과 사랑을 나누고 친구에게 우정을 나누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미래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어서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